네.
참고로 여러분 이제 헷갈릴 수 있는 게 여기 지금 목뼈가 없긴 한데, 자, 여기 목뼈가 있다고 해보자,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 목뼈 기준으로 요렇게 근육이 요렇게 있다. 요렇게 있다. 그러면 이거 무슨 근육? 아까 몇 개 있었죠?
네.
4개. 짧은 근육 4개. 그 다음에 요 앞쪽으로 이렇게 돌렸을 때, 요 앞에 안 보이니까 옆으로 돌릴게. 여기서 요 앞쪽에 이렇게 짧은 근육이 있다. 그거 몇 개?
두 개.
2개. 아, 이게 아까 뭐 앞 머리 곧은근, 가쪽 머리 곧은근, 그죠? 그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에는 요 앞에서 무슨 투시처럼 보이니까 무슨 코 속에 있는 근육인지 뭔지 잘 구분 안 되잖아. 근데 여기 앞쪽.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뒤쪽에 있죠. 우리 목뼈가 뒤에 있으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목뼈의 앞쪽에 있는 근육이라는 거고, 목뼈의 뒤쪽에 있는 근육이라는 거고. 그리고 나머지 더 긴 근육들이 뒤쪽과 앞쪽, 옆쪽에 있죠. 그죠? 자, 그런데 이게 지금 아까 말한 여기 뒤에 4개하고 앞에 2개 있었죠.
네.
이거는 굉장히 깊으면서도 짧은 근육이죠. 이런 근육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약간 더 길면서 바깥쪽에 있는 근육이 있어요. 이 두 개는 기능적으로 굉장히 종류가 달라. 근데 이거는 꼭 목에 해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팔, 다리 다 해당해. 자, 봅시다. 예를 들어서 팔에서도 어깨 관절이다 라고 했을 때 뭐 우리 큰 원근, 작은 원근 같이 짧으면서도 깊은 데가 있고, 그걸 더 덮으면서 위로 가는 애들이 더 길어, 짧아? 더 길어요. 길어야 붙는 곳이 나오지 않아. 그러니까 짧은 것들은 보통 깊은 곳, 긴 것들을, 큰 것들은 더 위쪽. 자, 이게 뭘 의미하냐면, 자, 우리가 어떤 축이 있을 때, 그죠? 뭔가 이렇게 뭔가를 쌓는다고 해보자. 자, 뭔가 이렇게 이런 걸 이렇게 쌓는다고 해보자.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걸 연결할 건데, 긴 거를 먼저 긴 뭐 어떤 테이프로 붙인다고 해보자. 긴 테이프로 붙이고 그 위에다 짧은 테이프로 붙입니까?
아니요.
의미가 없잖아. 그러니까 여기 짧은 테이프로 먼저 붙이고 긴 테이프를 겉에다 붙이겠죠. 그죠?
네.
그러니까 이게 뼈라면 이게 근육이야. 이해돼요? 자, 그렇기 때문에, 자, 그럼 이 안에 있는 짧은 것과 겉에 있는 긴 게 궁극적인 기능이 달라요. 어떻게 다르냐면, 이 안에 짧은 것들은 stability, 즉 안정성을 유지시켜주는 거예요. 안정적으로. 그러니까 자세 유지근이랄지, 우리가 서 있을 때 막 힘을 많이 들이지 않잖아. 그런 애들은 보통 짧은 쪽 깊은 근육들이야. 몸통이든 팔이든 발이든. 자, 그에 반해서 긴 애들, 우리 뭐 팔에서 대표적으로 biceps brachii랄지 triceps brachii 이런 것들은 길죠. 그리고 가장 우리 이렇게 하면 만져지는 겉에 있는 근육들이잖아. 이런 애들은 뭘 위해서 있는 거야? 모빌리티, 즉 운동성을 위해 있는 애들이야. 그래서 근본적으로 기능이 다르고, 이제 어떤 사람이 제가 뭐 어디 근육이 아파서 아파요 하고 왔는데, 보통 뭐 그 사람이 자세 문제라거나 그러면 보통 이 안쪽 근육들이 문제일 확률이 높아요.
근데 막 뭐 겉에 있는 근육만 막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겠지, 그지? 그리고 뭐 어떤 사람이 뭐 굉장히 힘을 많이 쓰는 일을 해. 그럼 그런 사람들은 이 모빌리티에 관련된 근육들이 더 많이 손상되거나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근육을 분류할 때 지금 팔, 다리, 몸 다 따로 있지만 근본적으로 큰 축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 몸통 뼈에 직접 짧게 짧게 붙어 있는 모빌리티, 아니 stability, 즉 안정성을 관여하는 근육들과 그 다음에 이 겉에 크게 뭐 팔이든 다리든 크게 크게 길게 길게 모빌리티, 즉 운동성을 담당하는 근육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뭐 다 벌써 배워버렸지만 오늘 배운 것에서만 해도 여기 뒤통수나 앞에 짧게 붙은 근육들과 그 길게 길게 붙은 근육들 있죠. 그렇게 분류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해됩니까? 그래요.